오늘은 워싱턴주 웨나치로 당일치기 체리 농장 여행을 다녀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애틀에 십 년 가까이 살면서 체리 유픽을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소원 성취했네요. 워싱턴주는 미국 내 체리 생산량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체리의 본고장이라 불리는 곳인데요. 특히 웨나치와 야키마는 워싱턴주를 대표하는 체리 산지입니다. 기온과 고도가 달라서 수확 시기도 약간씩 다른데요. 제가 방문한 웨나치는 보통 유월 하순부터 칠월 초 사이가 수확의 절정입니다. 제가 갔던 날이 바로 체리 농장에서 유픽을 시작한 첫날이었는데요. 햇빛은 따뜻하고 바람은 선선해서 체리 따기엔 정말 완벽한 날씨였습니다. 체리 중에서도 제가 기대했던 건 바로 레이니어 체리였는데 이 체리는 일반 체리보다 색이 훨씬 연하고 노란빛을 띠고요. 빨간 부분이 살짝 섞여 있는 게 특징입니다. 맛은 정말 달고 부드러운데 산미는 적고 과즙은 가득해서 인기가 있습니다. 일반 체리보다 조금 더 비싸게 판매되죠.
딸 때 여기를 여기를 줄기까지 이렇게 따는 게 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떠, 꼭지 떨어진 채로 따면 아마도 금방 너무 익어버리지 않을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체리 유픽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워싱턴 주립대학교에서 개발된 이 품종은 워싱턴주의 상징인 마운트 레이니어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껍질이 얇고 상처가 잘 나기 때문에 장거리 수출보다는 현지에서 생과로 소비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체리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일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과일이라 더 매력적입니다. 레이니어 체리는 껍질이 얇아 쉽게 멍들 수 있기 때문에 따온 체리는 바로 냉장 보관하고 가능하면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Yep, just like that.
체리 농장에서 즐겁게 하루를 보낸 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레베너스 독일 마을에 들렸는데요. 집으로 오는 길목에 있기 때문에 들르기가 좋습니다. 워싱턴주 중부에 위치한 이 작은 마을은 마치 유럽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독일식 건물과 거리 풍경이 이국적인데요. 여름엔 꽃이 가득하고 겨울엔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릴리, 릴리야, 좋아?
독일 마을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독일식 족발인 슈바인학세와 독일식 소세지인데요. 어, 슈바인학세는 독일 바이에른 지방의 대표적인 전통 요리로 돼지 앞다리 또는 뒷다리를 소금과 향신료로 간한 뒤에 오랜 시간 익히고 마지막에 껍질을 바삭하게 구운 요리예요.
밥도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먹는 거야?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살은 부드럽고 촉촉해서 맥주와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 사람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보통 감자, 양배추 절임, 그레이비 소스와 함께 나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자르는지 모르겠어.
저도 잘 몰라요.
저희가 시킨 거에도 양배추 절임이 같이 있더라고요.
그냥 아무렇게나 잘라서.
약간 새콤한데 한국식으로 하면 김치 같은 느낌인가 봐요.
가위에 하고. 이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야.
못한데. 야, 이게 진짜 김치하고 같이 해서
슈바인학세 가격이 정확하게 명시돼 있지 않고 그냥 엠피 이렇게 써 있는데요.
그 밑에 있는 게 김치잖아요. 독일식 김치인 것 같아요.
쌈장 같은 거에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물어보니까 그날그날 가격이 조금씩 다르대요. 저희는 이 인분 양을 시켰는데
엄청 바삭바삭하겠다, 이게.
양이 엄청나게 많아서 거의 절반 이상을 그대로 포장을 해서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다리 부분, 발 부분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며칠 내내 정말 잘 먹었어요.
정강이 부분이나 그런 것 같은데?
독일 마을에 들르실 일이 있으면 꼭 한번 드셔보실 만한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발이 아니고 정강이 부분 같은데? 어?
맛이 어때?
맛있어. 홍숙이하고 같이 못 먹으면
시애틀은 비만 오는 우울한 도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건 이 도시의 진짜 모습을 아직 보지 못해서 그러시는 겁니다. 시애틀은 북미에서도 손꼽히는 자연의 보고이고 도심을 조금만 벗어나면 이렇게 숨막히게 아름다운 풍경과 계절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이 정말 많거든요.
식당 저 식당 괜찮다.
자연과 일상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시애틀의 진짜 매력을 꼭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